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선입니다. 네, 판매, 세일즈 뭔가를 했을 때는 항상 고객의 신뢰를 먼저 얻으라고 얘기했어요. 이 고객에 대한 신뢰가 중요하다. 그래서 그 신뢰를 얻기까지 우리는 시행착오를 하고 경험을 하고 어떻게 보면 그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사기 역사를 배우면서 그런 문구가 또 나오더라고요. 사람의 마음을 먼저 움직여라. 이런 문구가 나왔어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아, 대표님께서 했던 얘기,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고객과의 신뢰, 이거를 얻기 위해서는 항상 먼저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야 된다. 근데 그 움직이는 방법이 뭐냐? 신뢰를 얻는 방법이 뭐냐? 여기서는 사기 역사에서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나라 때 상황은 힘과 이익을 동시에 작동할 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이익의 효과를 어떻게 보면 극대화하려면 손해 효과도 동시에 작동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저는 여기서 손해 효과가 뭘까? 그리고 이익이 뭘까? 그건 저는 두 가지로 나눴어요. 뭐 솔직히 나라 하나를 거느리고 할 때는 이게 많은 이게 법을 세운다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시민들을 위한 이런 법도 있지만 누군가를 정해서 세울 수는 없어요. 근데 이때 상황은 힘과 권력을 앞세워서 패도 정치를 세웠는데 전체 그 나라에 대한 진나라에 대한 그 정치였어요. 그래서 특권자, 특정 세력들에 대한 그런 법을 어겼을 때도 똑같이 처벌을 똑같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도 그렇고 이런 법을 처벌하는 거를 보고 아무리 제가 신분이 높아도 처벌을 받으면 이런 법을 어겼을 때는 똑같이 우리하고 처벌을 받는구나라는 거를 인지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보면 신뢰를 얻기 시작을 해요. 이 진나라가 단단해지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힘과 이익을 앞세워서 한다는 게 솔직히 그냥 들으시면 아마 모르실 것 같아요. 아, 막 힘과 이익을 세우는 게 나쁜 거 아니야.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뒷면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항상 대표님께서 미시적인 걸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뒷면을 봐야 돼요. 근데 이 맹자의 그 리더십은 뭐였냐면은 인과 덕이었어요. 근데 이 상황이 했던 이 패도 정치는 어떻게 보면은 한 나라를 다스리는데 되게 많은 어떻게 보면은 발전이 생기고 뭔가가 이익이 생기면서 물론 아까 여기서 우리가 손해를 볼 수도 있다고 했던 점이 아마 그 손해 효과도 있다고 얘기했던 게 아마 그 부분인 것 같아요. 물론 위에 어떻게 보면은 특권자들한테 이렇게 같이 똑같이 처벌을 했을 때 그게 어떻게 보면은 나한테 주는 그 압박 메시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았고 결국에는 마지막에 상황이 진짜 처참하게 죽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맹자의 리더십이 그럼 좋냐? 저는 그거는 또 아니라고 봐요. 맹자의 리더십대로 했더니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장기적으로 가는 데는 되게 좋고 그리고 효율적으로 가기에는 이게 너무 가시적인 성과가 없어서 비효율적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 나쁘냐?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상황의 리더십이랑 그리고 맹자의 리더십이 결합이 됐을 때 어떻게 보면 이게 완벽하거든요. 그게 딱 지금 어떻게 보면 저희 대표님이 하시는 이 리더십, 그러니까 누군가를 어떻게 보면 코칭을 하면서 끌고 가는 이런 리더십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신뢰라는 게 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항상 얘기할 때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사람을 믿지 말라. 사람을 믿지 말고 내가 하는 행동을 좀 봐라. 그 얘기인즉 이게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하는 말은, 예, 거칠게 되는 말은 허황이 되고 마음속에서 나오는 말은 진실이 된다고 했어요. 근데 그거를 판단하는 기준이 있냐 없냐. 우리 대표님께서 항상 거짓된 칭찬에 갈망하지 말라고 했어요. 사람들은 거짓된 칭찬을 하면 되게 좋아하고 하는데 그게 진짠지 가짠지 잘 분별이 안 가거든요. 그리고 듣기 괴로운 말이 약이 된다고 했어요. 우리가 강의를 할 때 대표님께서 항상 우쭈쭈를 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달콤한 말은 독이 된다고 했어요. 이게 너무나 정확하지 않으세요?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책을 찾아보거나 뭐 여기서 나오는 문구들이 뭐 만약 사기 열전에서 사기 역사에서도 이렇게 나왔지만 옛날부터 이게 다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지 말라는 거는 되게 빨리 흡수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나쁜 거 너무 혹하고 그리고 또 거짓 칭찬에 대해서 자꾸 우리는 너무 갈망을 해요. 그래서 사람을 볼 줄 아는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된다 하는 게 항상 대표님께서 누군가의 그 요즘에는 말이 이런 달콤한 말도 있지만 말과 행동이 일치한지 그거를 봐야지 사람을 믿지 마라. 그 사람이 했던 그 말이 제대로 된 말인지 그리고 그 말 때문에 행동을 제대로 하는지 그거를 봐야 되는데 요즘 사람들은 그 행동도 보지 않고 그 사람이 거짓 칭찬을 하는 거에만 너무나 좋아서 우쭈쭈 거리는 게 좋아가지고 그 달콤한 말에 너무 유혹돼가지고 사람을 믿어가지고 발등을 찍고 그리고 또 상처를 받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살아가는데 물론 힘든 일도 있고 그리고 점점 더 이게 힘들다고 하니까 그런 유혹에 더 많이 빠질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내가 빠져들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항상 어떻게 보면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기도 하지만 내 주제 파악을 제대로 할 줄 알아야만이 누군가가 얘기했을 때 아니라는 걸 내가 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생겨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주제 파악을 제대로 해야 돼요. 그리고 머리에 있는 불순물을 좀 제거를 하고 머리에 불순물이 너무 많으면은 똥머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뭔지도 잘 몰라. 불순물이 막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나쁜 건지 좋은 건지 모르고 그거를 좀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제거하는 방법도 없어. 그럼 그게 뭐냐? 좀 시간을 가지고 잡음에 너무 이렇게 좀 빠져 있지 말고 좀 소음 갖는 시간을 좀 가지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